얘들 안녕. 고구마 농장에서 고구마를 보내줘서 고구마 솥밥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, 나 밥맛 없을 때 진짜 자주 해먹는 솥밥이거든? 그러니까 체크했다가 꼭 한번 만들어 봐. 알았지? 일단 쌀은 이렇게 햅쌀 같은 경우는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오래 불릴 필요가 없지만 무조건 <laughs> 불리면 실패할 확률이 없어. 30분 정도 불린 쌀이야. 고구마 필요하고 그냥 솥 있으면 돼. 냄비에다가 해도 돼. 이렇게 해서 불린 쌀을 넣어주고, 많이 넣으면 완전 죽처럼 되거든. 잠기고 0.5cm 정도 올라오는 정도. 참기름, 백화수복을 <laughs> 반 스푼. 사케랑 미림 맛술을 넣으면 잡내를 제거해주고 풍미를 강화해줘. 그래서 우리가 <laughs> 요리할 때 넣는 거야. 고구마 밥을 지을 건데 사케, 미림, 참기름 반 스푼 1:1:1 비율로 넣어주면 되고, 고구마는 껍질을 벗겨도 되는데 나는 이 색깔이 나는 게 너무너무 귀여워서 겉에 도돌도돌한 것만 제거해주는 정도로 이렇게. 처음에는 센 불로 해줘. 센 불로 5분 안 걸리고 누룽지를 나는 원하거든. 그럼 누릇누릇해진 향이 난단 말이야. 그때 꺼. 안에가 너무 뜨거워. 꺼도. 그럼 그 뜸으로 밥이 완성이 되는 거야. 밥 짓는 시간은 5분인데 뜸 들이는 시간이 한 10분 정도? 그래서 15분 정도 소요돼. 아침에 15분만 소요하면 갓 지은 솥밥을 먹을 수 있다니까. 아래에 막 밥이 지글지글 되면서 이때쯤 이제 중불로 좀 해줘. 그리고 여기 스팀의 얼굴 <laughs> 마사지. 딱 넣어가지고 같이 깨소금. 절구 있으면 <laughs> 절구 해줘도 돼. 이 정도? 자, 이제 밥이 어떻게 익었나 한번 열어볼까? <laughs> 자, 뜨거. 뜨거, 뜨거, 뜨거. 뜨거, 뜨거. 자, 개봉박두. 짠. 장난 아니다. 이걸 잘 섞어볼게. 이게 바로 고구마 솥밥이다. 이야, 아까 우리 만들었잖아, 깨소금. 짠! 이게 바로 고구마 솥밥이야. 김에 싸서 먹으면 밥 한 공기 뚝딱이거든. 양추김에 싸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어요. 밥맛 없어하는 애기 남편을 위해서, 정말 사랑하는 내 자신을 위해서, <laughs> 내 자신을 위해서 한번 내가 먹어보도록 할게. 진짜 맛있어! 참기름의 고소함과 고구마의 달콤함과 이 햅쌀의 쫀득쫀득함이 입안에서 춤을 춘다. 너무 맛있어. 꼭 만들어봐, 알았지? 오늘의 메뉴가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 부탁해. 솥밥 진짜 맛있다. 정말 맛있어. <laughs> 안녕.